왜 이러지? 오잉? 화면이 뿌예요? 그니까 왜, 왜 뿌하니? 감기 조심하세요. 감기 걸린 거 어떻게 알았어? 감기 조심하세요. 얘 갑자기 옵니다. 아, 맞아요. 감기 돌아요 지금. 멤버들 사이에서 감기가 돌아요. 아니 아까 저희 버스 타고 왔거든요? 엘에이에서. 그래서 여기 피닉스에 도착해가지고 버스에서 내렸거든요. 그냥 다리에서부터 열기가 확 갑자기 오는 거예요. 그 버스 뒤에 있어가지고 버스 열기인 줄 알고 뒤에 팬티가 어딨어? 엥? 비쳐요? 뭐야? 어디 있다는 거야? 아, 옷 팬티, 아, 팬티 아니에요. 옷이에요. 옷이, 옷이에요. 아, 깜짝 놀랐잖아. 일단, 일단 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봐. 보지 마. 좀 치워. 치워야 될 것 같으면 치워. 보지 마. 됐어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이.
라이브 중이야, 라이브 중이야, 라이브 중이야, 라이브 중이야. 들어와도 돼요. 아, 밥이 왔구나, 형. <laughs> 감사합니다, 형님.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잘생긴 매니저님. 안 좋아해? 오늘 얼굴 좀 괜찮은데? 사람은 아파야 되나봐. 카메라? 이거 필터 때문에 그래? 안 그래요? 지금도 그러죠? 어잉? 왜 이러지? 어디 비치는 거야? 그지? 뭐야? 비 때문에 그래? 비 때문에 그런가? 아, 배에서 꼭 소리 듣지 마. 들렸어? 안 들렸지? 무슨 얘기? 아, 아 아무튼 그 버스 옆에 있어서 뜨거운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여기 사십삼 도예요. 최저 온도가 삼십삼 도예요. 응, 그래서 내일 호텔에만 있으려고. 여기 지금 저녁 아홉 시 이십 분. 잠깐만. 쉑쉑을 시켰거든요? 짜파구리랑 같이 먹을 거야.
에이에스엠알인데 망한 에이에스엠알 같아. 귀걸이 구매처 크롬 하츠입니다. 공사장 에이에스엠알. 아, 내가 미안해. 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받아줄 힘이 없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이 조그만한 게 왜 오백 칼로리야? 이거 말이 돼? 기분 나빠. 아니, 카메라 안 깨졌어. 멈, 멈춘 척, 나 멈춘 척 진짜 잘한다. 그 잘하지. 쓸데없는 거 잘해. 쓸데없는 거. 딴 따다단 딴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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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따단 따다단 딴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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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넌 얼굴도 잘하잖아. 왜 그래? 내가 그런다고 기분 좋을 것 같아? 밥 올 때까지 라이브 하려고 했는데 밥이 너무 빨리 왔네. 쉐이크로 가글을 안 했어요. <laughs> 가글 한 게 아니라 귀여운 척 한 거야.
그냥 귀여우면 귀엽다고 해. 왜 이렇게 말 돌려서 이렇게 놀리면서 놀리듯이 얘기를 하는 거야? 귀여워 안 귀여워? <clears throat> 저 가야 돼요. <laughs> 아, 왜냐면 밥을 과장님이랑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. 자, 저 그럼 과장님한테 카톡 하나만 보내올게. 잠깐만. 끊겼었어? 아, 지금 숫자, 숫자 세가지고 눈치, 눈치 주는 거야? 말이 안 나오냐. <laughs> 숫자 세가지고 눈치 주는 거야? 이거 원래 전자레인지 돌려 먹는 건데, 그치? 그냥 먹는 거야. 없으면 없는 대로 먹어야지 뭐. 아, 노는 거야? 창빈이랑 치키쁨 하냐고요? 한국 가면 걔네 활동 끝날 것 같은데, 비니? 몰라, 다른 남자 얘기하지 마. 알았어. 아, 마에스트로는 순영이 형이 바빠가지고. 바쁘세요. 순영이 형 전화 했었었는데 생일 때. 오, 우영이 생일 축하드립니다 형님 해가지고.
<clears throat> 아, 과장님이 오기로 했어요. 내 방, 내 방에. 제가 가는 게 아니라. 그래서 형 오면 갈게. 왜 이렇게 빨리 보내? 잠깐만, 카톡 왔어. 목소리 감기 걸려서 그래요. 감기 조심하세요, 여러분. 어, 따뜻하다. 아니, 밑에 비닐이 아니라 이거 그 테이블 유리. 엘에이에서 재밌는 에피소드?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엘에이 갈 때마다 가는 식당이 있어요. 한 식당인데 진짜 맛있거든요. 근데 하도 많이 자주 가다 보니까 사장님도 우리 엄청 이뻐해 주시고 잘해주셔서 콘서트 초대해드렸었거든요. 북창동 아니야? 왔다. 잠깐, 형 잠깐만. 형 라이브 중이야. 아니, 밥 먹는다고 말했어. 형 오면 끈다고 말했어. 형 항상 저랑 같이 자전거 타시는 그 과장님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고. 알았죠? 빠빠이. 오늘 하루 잘 보내고. 빠빠이. 에이.